안녕하세요. 대한민국 과학을 이끌다 엘쌤입니다. 여러분의 가려운 부분을 빡빡 긁어드리는 헬프미엘쌤 코너입니다. 자, 완전 코너가 됐어요. 그죠? 자, 우리 달의 공전주기에 대한 질문들이 있어서 선생님이 이 부분을 살짝 설명을 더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달은 여러분들 이게 달이에요. 그죠? 태양이 있고 지구가 있고 달이 있어요. 자, 달의 공전주기는 두 가지가 있는데 그걸 설명을 하려면 일단 자, 태양 주위를 지구가 이렇게 공전을 하죠. 자, 지구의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달도 지구 주위를 공전을 해요. 그런데 우리가 지구가 달을 바라봤는데 먼저 이 위치에서 이 달을 본 거예요. 그렇다면 태양이 있고 지구가 있고 달이 있는데 자, 달이 태양의 반대편에 있습니다. 일직선으로. 그지? 자, 이때가 우리는 바로 망이다, 보름이다 이렇게 배우셨어요. 자, 이 위치는 바로 보름의 위치입니다. 망의 위치입니다. 이렇게 말하죠. 보름달로 보이고 망의 위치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때 우리가 어떤 별을 하나 봤단 말이에요. 자, 이 별을 우리가 항성이라고 합니다. 달을 봤더니 저 별이 별 쪽에 달이 있네 라고 우리가 봤어요. 그 사이에 달이 지구를 한 바퀴를 또 돌았어요. 자, 그런데 그 사이에 지구는 가만히 있냐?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매일매일 지구는 계속해서 태양 주위를 공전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 달이 얘를 빙그르르 한 바퀴를 돌면서 왔더니만 이 위치에 있더라는 거예요. 자, 분명히 달은 한 바퀴를 돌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별 기준으로 해서 그 위치에 있거든요. 그런데 자, 완전하게 우리가 원래 보름달로 보였던 그 달의 모양은 아니겠죠. 자, 지금 얘가 분명히 한 바퀴를 돌아왔음에도 불구하고 달이 지구를 한 바퀴 돌았음에도 불구하고 처음에 보았던 보름달 모양은 아니에요. 그죠? 자, 이때의 이 달의 공전 한 바퀴 했잖아요. 자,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항성월이다라고 잡았어요. 항성월입니다. 항성월이라는 말은 항성, 즉 별이 기준이란 뜻이에요. 별을 기준으로 달이 지구를 한 바퀴를 돌았어요 라는 건데 그 날짜를 보니까 약 27.3일이 걸리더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달은 실제로 지구를 한 바퀴 돌기는 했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것이 바로 실제 공전 주기입니다. 실제 달의 공전 주기가 며칠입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우리는 27.3일로 계산한단 말이에요. 이것이 바로 항성월이에요.
A, B, C라고 되어 있으면 A에서 B까지, 자, 요것이 바로 항성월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분명히 보름달로 봤으니까 얘가 보름달이 다시 되었을 때가 한 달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죠? 자, 그 보름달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태양, 지구, 달이 일직선이 되어야 돼요. 자, 처음에 여기까지 왔을 때는 완전한 보름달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가서 태양, 지구, 달로 일직선이 되어야만 합니다. 자, 이때가 바로 삭망월이에요. 자, 삭망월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우리가 달의 모양을 기준으로 한 거예요. 삭에서 삭으로, 망에서 망으로, 보름에서 보름으로 이런 식으로. 자, 달의 모양이 기준인 공전 주기가 삭망월입니다. 자, 삭망월은 약 29.5일이 걸려요. 자, 그러니까 이 삭망월은 우리가 말하는 보름에서 보름? 아, 음력 한 달을 말하는구나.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삭망월은 음력 한 달이고 달의 실제 공전 주기는 항성월이 됩니다. 자, 생각을 해보면 이게 여러분들 항성월이라면 A에서부터 만약에 C다. 자, 이렇게 만약에 기호를 붙였다. A, B, C로. 그러면 요게 바로 삭망월이 되는 거예요. 이해 가십니까? 별을 기준으로 한 바퀴를 돈 게 실제로 돈 건데 그래도 모양은 같지 않아서 모양을 기준으로 하는 달의 공전주기 하나를 더 만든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삭망월이라고 말한다. 자, 그러고 보니까 항성월과 삭망월이, 항성월은 우리 27.3일 여기까지 가는데 27.3일이고 삭망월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데 29.5일이에요. 그럼 며칠 차이가 나는 거야? 2.21 차이가 나죠? 자, 2.21 왜 차이가 납니까를 물어볼 수 있어요. 자, 달만 공전을 하면 아무 문제가 안 되는데 얘가 공전을 하는 동안 지구도 돌아서 그래요. 지구가 뭘 했어요? 공전을 했죠. 자, 달이 공전을 하는 동안 지구가 공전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 때문에 바로 2.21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달의 공전주기 삭망월과 항성월이 있다. 얘는 며칠이고 얘는 며칠인데 무엇이 기준이냐? 실제 공전주기는 누구냐? 그리고 왜 이만큼 차이가 나느냐? 딱 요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선생님이랑 또 다음에 다른 강의로 만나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열심히 공부한 우리 엘칭이 최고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